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생활콕 도마거치대는 주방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2단 구조로 도마를 효율적으로 보관하고 스텐 재질로 위생적이면서 내구성이 뛰어나 최적의 선택입니다. 부담 없이 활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ZOZOFO 주방 수납장은 슬라이딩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세련됨을 겸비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연구하다 전자레인지 선반은 높이와 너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주방 공간에 맞출 수 있습니다. 튼튼한 구조와 실용적 후크걸이로 주방 정리를 도와주며 50kg 위 하중까지 견딜 수 있어 안정적입니다. 주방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코멧 홈 깔끔한 팬트리 정리함은 실용적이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주방부터 침실까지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수납 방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1위입니다. 가교 팬트리 리빙박스는 다양한 크기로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수납 솔루션입니다. 화이트 디자인이 깔끔하며 실용성과 내구성을 갖춘 제품으로 주방은 물론 욕실과 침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